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노랩의 대표 제품이라고 할 수 있죠. 호호바 오일입니다. 이 제품의 경우에는 백 퍼센트 호호바 오일로 되어 있어서 전성분이 되게 깔끔하죠. 그리고 그냥 호호바 오일 아니고요. USDA Organic 인증을 받은 호호바 오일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두가 사용할 수 있는 multi-purpose 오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또 호호바 오일 같은 경우에는 피부 지질 구조와 굉장히 유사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피부에 적용했을 때 조금 더 빠르게 흡수되고 산뜻한 느낌 느끼실 수 있으세요. 네, 호호바 오일의 제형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보이시죠? 다른 오일 제형 같은 경우에는 무겁게 떨어지는데 이 호호바 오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흐르는 걸로도 가볍게 떨어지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. 그리고 지금 손등에 하기에는 제가 과량의 오일을 적용을 했는데요. 끈적거리거나 그런 느낌 없이 부드럽게 펴발려집니다. 사실 이 정도 오일 양이면 아, 너무 미끈미끈해 라고 느낄 수 있는데 사실 전 지금 제가 손으로 만지면서 흡수되는 게 느껴져요. 호호바 오일에는 미네랄하고 비타민이 풍부하기 때문에 우리 피부에 직접적으로 영양을 공급하고 있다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호호바 오일을 다 발랐는데요. 바른 손등과 바르지 않은 손등에 윤기도 다르고요. 지금 손등은 거의 다 흡수가 돼서 바르지 않은 곳과 크게 차이가 없죠. 근데 피부 안은 쫀득쫀득하게 차오르는 영양감이 느껴지고 있습니다. 오일 같은 경우에는 너무 무겁다, 답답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답답하지 않게 산뜻하게 쓸 수 있는 오일이라고 추천드립니다.